이 문제도 시험에 잘 나오는 건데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내가 그 엄청난 어, 투자를 했다. 호랑이 발톱을 가져와서 이 문제를 팍팍 찾아내겠다. 이게 호랑이 발톱이다. 뾰족뾰족하지? 그럼 봐라, 이게 양의 정수를 모두 찾아라 이랬는데 마이너스가 붙은 것은 양의 정수가 아니고 플러스 이분의 삼, 요거는 분수 형태이기 때문에 정수가 아니라 유리수라고 할 수 있겠지. 그 다음에 영은 양의 정수도 음의 정수도 아니고 요것도 유리, 마이너스 팔분의 십육도 유리수처럼 보이지만 이로 나누어지지. 그래서 이거는 마이너스 팔분의 십육이라기보다는 마이너스 이야. 어, 요거 사기꾼이네, 사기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점 삼은 어, 음의 유리수고 앞에 거도 음의 유리수네. 일단은 현재까지는 양의 정수가 없지. 그 다음 요거 봐봐. 요것도 사기꾼이네. 플러스 삼분의 구는 약분하면 플러스 삼이지. 요런 약분해가지고 찾는 문제들이 간혹 등장해. 아, 잘 등장해. 그래서 이게 플러스 삼이라서 양의 유리수는 구와 그 다음에 오도 살짝 자신의 모습을 감추고 있네. 네, 발톱 감추듯이 말이야. 여기 오도 플러스 오인데 플러스가 생략돼 있단 말이야. 그래서 요것도 양의 정수 맞아. 그래서 양의 정수는 플러스 삼분의 구와 오. 그 다음에 자연수가 아닌 정수를 모두 찾아라 이랬으니까 마이너스 육, 영, 마이너스 팔분의 십육, 마이너스 사분의 삼은 정수 아니지. 그래서 답은 음, 마이너스 육, 영, 마이너스 팔분의 십육이 자연수가 아닌 정수다. 그러니까 플러스는 양의 정수는 다른 말로 하면 자연수야. 그래서 정수 중에서 어, 양의 정수 또는 자연수를 빼버린 걸 말하지. 유리수와 함께.